The following broadcast is brought to you by R4CCOON1.
더 파이널스의 튜토리얼에서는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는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. 그건 바로 토너먼트 모드의 예선전에서 적용되는 팀이 획득한 현금에 대한 증감, 차감 요소입니다. 금고를 개봉할 시 1,000원, 캐시박스를 cash out에 투입 시 2,000원을 더 획득할 수 있고 팀이 적을 제거할 때마다 200원씩 획득할 수 있으며 반대로 팀이 전멸당할 시 전체 현금에서 30%가 감소하게 됩니다. 이 몇 가지 규칙을 잘 숙지하면 게임 운용에 있어서 전략적인 판단을 내리는데 수월해집니다. 간단한 예시를 볼까요? 3만원짜리 cash out을 빼앗기는 바람에 간소한 차이로 3위에 있는 상황입니다. 경기 종료까지 1분 남았는데 운 좋게 금고 2개가 모두 근처에 스폰되었습니다. 저는 오렌지 팀을 전멸시켜 끌어내리고 2위를 차지하자고 했지만 재빠른 팀원들은 각자 흩어져 금고 2개를 다 개봉해서 각각 1,000원씩 모두 2,000원을 확보합니다. 오렌지 팀과 몇백 원 차이로 좁혀진 상황, 이제는 눈에 불을 켜고 적을 찾아 제거해 두당 200원씩 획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때 다행히 더 다급한 처지에 있는 4위 레드팀이 금고로 달려옵니다. 레드팀 둘을 제거하며 400원을 획득해 2위로 진출, 오렌지팀을 제치고 2위로 준결승에 진출하는 데 성공합니다. 물론 운이 따라주어서 라운드 탈락을 면한 경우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팀의 승리를 좌우하는 의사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.